안녕하세요, 모래곰입니다. 넷플릭스에서 화제의 드라마 스위트홈을 보니까 음산한 분위기에서 기괴한 괴물, 괴인이 나오는 게 느낌이 묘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런 무서운 무언가가 나오는 게임들을 준비했습니다. 모래곰의 모바일 게임 추천, 지금 시작합니다. 시작하면 갑자기 총을 장전하더니 좋지 않은 곳으로 가져갑니다. 그렇게 게임이 시작되고 집안에서 시작되는데 일단 분위기가 장난이 아닙니다. 특히 왼쪽 위에 표시되는 심박수가 괜히 더 긴장하게 만드는 것 같아요. 저 좀 살려주세요. 시작하면서 일어나는 사람이 괴물처럼 일어나서 뭐에 감염된 줄 알았지만 주인공이네요. 갑자기 반말로 산탄총을 집으라고 하더니 밖으로 나가라고 하고 아주 정신이 없습니다. 음악부터 레벨 디자인이 뭔가 나를 재촉하는 듯한 느낌이라 스릴이 있네요. 아, 이거 진짜 못하겠다.
No, I know it's you. I saw her in the trunk of your dirty van. If you don't release it, I'm gonna fry your brain with this shotgun that I made myself.
그것이라는 영화가 생각나는 게임인데요.
Really?
아이가 책상에서 잠들었다가 깨어납니다.
I know who you're talking about, huh? I don't remember the names of all the children I captured.
집 안에 문이 안 열리는 곳이 되게 많네요.
Stupid boy!
겨우 열쇠로 문을 열고 나가려고 하니까 밖에 보면 안 되는 상황을 보고 말았습니다.
You had the guts to face huh? But you're not fat enough to be me. Wait a second. There's an easy that open up and say, ah.
사건에 휘말린 주인공의 이야기는 여러분들이 제발 확인하시길.
Perfect landing.
여기서는 본격적으로 미국에서 가장 무서운 존재로 꼽힌다는 광대가 타이틀에 나옵니다. 이 게임은 시작 화면부터 굉장히 무서운데 게임 안으로 들어가면 진짜 배경음에 이상한 비명까지 들리고 문은 안 열리고 어디로 가야 할지는 모르겠고 전 진짜 이거 못하겠어요. 못 들어가요. 이거. 앞서 소개해드린 게임들에 비해서 그래픽이 열악한 모습인데 그게 더 무섭습니다. 뭔가 어설픈데 불쾌한 느낌이 드는 집 안에서 눈을 떴는데 상호작용을 하기도 전에 이상한 소리, 고조되는 배경음악, 그리고 진동음까지. 유명한 Siren Head 직접 해보세요. 저는 여기서 이제 그만. 모래곰의 모바일 게임 추천. 다음에는 또 다른 주제의 게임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